그룹 블랙핑크 로제와 팝스타 브루노 마스가 심상치 않은 기류를 보였다. 로제는 5일 자신의 계정에 신곡 Toxic Till the End, Toxic Till the End 뮤직비디오 캡처본을 공개했다. 공개된 사진에는 로제가 벽난로 앞에서 에반 모크와 다정하게 눈을 맞추고 있는 모습이 담겼다. 에반 모크는 인기 미국 드라마 가십걸을 통해 얼굴을 알린 모델 겸 배우다. 이를 본 브루노 마스는 Wait a minute, who is this? 라는 댓글을 달았다. 브루노 마스와 로제는 협업곡 아파트로 글로벌 메가 히트를 기록했고, 브루노 마스는 로제의 정규 1집 수록곡 Number One Girl 프로듀싱에도 참여했다. 로제는 6일 솔로 정규 1집 로즈를 발매했다. 로제는 이번 앨범 전곡 작사 작곡에 참여하며 음악적 성장을 입증했다. 로제의 싱글 APT, Rose and Bruno Mars 발표는 로제와 브루노 마스 두 글로벌 뮤지션들의 첫 듀엣 호흡이라는 점과 함께 더 블랙 레이블, 애틀랜틱 레코드, 어틀랜틱 레코즈 등과의 계약으로 예고된 로제의 글로벌 활동을 알리는 신호탄이라는 점에서 주목된다.